지진 지역에 총 35.6만 명의 임신 여성, 3월 중에 3.8만 명 출산 예정. 기사내용 요약. 지진피해 지역 주민 1800만 명 중 5만 명 가까이 사망. 열악한 환경 버티고 모두 출산하면 30만 명 이상 새새명. 서울 뉴시스 김재영 기자. 연속 강진으로 수만 명이 사망한 튀르키예 남동부와 시리아 북서부에서 지진 피해 생존자 중 35만 6천 명이 임신한 여성으로 특별한 건강관리와 출산 대비가 필요하다고 유엔의 관련 보건기관이 20일 말했다. 임신부들은 튀르키예에 22만 6천 명, 시리아에 13만 명이 있으며 특히 3만 8,800명이 3월 중에 출산할 예정이라는 것이다. 유엔 보건당국은 지진 피해 지역에 거주해 조금이라도 건강과 생활, 영유에 충격을 받게 될 사람이 튀르키예에 최소한 1,300만 명이라고 말했으며 튀르키예 재난비상당국에 따르면 150만 명이 집을 잃거나 많이 부서져 살 수 없게 돼 노숙하거나 수용소 신세를 지고 있다. 피해 생존자는 튀르키예의 경우 생명은 건졌지만 집이 없어진 150만 명보다 더 큰 범위인 피해 지역 전체 생존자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다. 주민 1,300여만 명 중 4만 1,000명이 사망했으며 살아남은 주민 중 22만 명이 임산부인 것이다. 시리아 북서부는 500만 명이 충격을 받을 것으로 유엔은 추계했다. 이 지역은 반군 및 정부군 관할 모두 제대로 된 집보다는 난민용 텐트촌이 많아 사망자는 6천 명 정도지만 집을 잃어버린 주민은 100만 명에 육박한다. 지역 주민 500만 명 중 6천 명이 죽고 13만 명이 임신부라는 집계다. 튀르키예의 남동부와 시리아 북서부 모두 밤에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추운 날씨이고 수용소 대부분이 허약한 텐트이며 식량과 식수, 공급이 부족하다. 이 상황에서 집을 잃어버린 양 지역 250만 명과 함께 임산부 35만 명은 열악한 환경을 수개월 버텨내야 한다. 임신부 35만 6천 명이 모두 출산을 문제없이 해내 한 명 이상의 아이가 태어난다면 4만여 명의 생명이 어이없이 쓰러진 곳에서 30만 명 이상의 새 생명이 지진 충격을 무릅쓰고 힘차게 솟아나는 것이다. 이메일 주소.